황영웅의 최근 활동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는 MBN의 불타는 트롯맨에서 끈기와 열정으로 성장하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전부터 폭력적인 행동 등 각종 의혹이 불거져 왔기 때문에 결국 하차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황영웅은 친한 지인의 결혼식에 참석하기 위해 호텔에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그의 등장은 많은 이들의 눈길을 끌었고 그는 소박한 차림으로 축가를 불렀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감미롭고 진솔하여 예식장을 들썩이게 했습니다. 그의 축가는 박수를 받았으며 황영웅의 팬들은 그를 다시 한 번 더 응원하게 되었습니다. 황영웅은 이제 불타는 트롯맨 경연을 끝마치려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트로트 챔피언 프로그램에 출연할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박서진과 함께 특별한 무대를 펼칠 예정이며 많은 이들이 그의 활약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황영웅의 과거 폭력적인 행동에 대한 의혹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KBS가 황영웅을 프로그램에 초청했다는 사실은 네티즌들의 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도 황영웅은 끈기와 열정으로 최선을 다하며 앞으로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 황영웅의 팬들은 그의 활약을 계속해서 응원하며 그가 더욱 더 성장하며 빛날 수 있도록 기원합니다.